응. 원래 남은 한 명을 찍게 했는데 테이 와가지고. 그치? 나 손 봐. 치가워. 어, 그렇죠. 언니야, 나 요즘 헬스한다.
요새 다니고 있어?
온몸이 맛이 갔어.
아니, 원래 56분 도착으로 떴는데 갑자기 경훈이 전화 와가지고 물 사다 달라고 해서 물 사왔더니 이제 왔어.
응. 지금 몇 시야?
아, 나 너 왜 그러나 했어, 여기 얼굴.
어? 아, 나 지금 피부과 갔다 와서 다 지졌어.
그러니까.
응.
신기해.
어, 나 이거 레이저해서 10일 정도 있으면 사라져. 나, 어이구.
아니, 너무 가까이 있는 거 아니야?
응? 무서워? 저기 테이랑 있어?
놀랬다, 놀랬다.
우와. 좋다. 벌써? 벌써 힘들어? 2분밖에 안 됐어. 큰일 났네.
앞에서 하자.
오! 오! 오!
봤어?
잘랐네? 기도 컷인데?
영진이 골 넣었어요.
기두컷이래.
우리 영진이 골 넣었어요.
아니 머리가 저기 5천 주고 잘랐네.
<laughs> 대충 자르고 나 다음 펌 안 돼, 오늘 집 가서.
다음 펌 안 돼?
어, 오늘 한대.
아, 그걸로?
오늘 깎아서 다음 펌을 못 했대.
아, 그치.
응.
다음 펌 돈 주고 하려면 좀 비싸지.
동생이 잘하거든.
아, 영호가.
동생이 해준대.
근데 영지도 두상 나랑 비슷해서 크게 효과 없을 텐데.
어, 근데 늘 하면은 잘 내려앉던데?
아, 잘 내려가?
응. 영호가 잘해. 자기 머리 자기가 한대, 영호도.
아, 나도 옛날에 셀프를 했는데 난 두상이 튀어나와서 그런가 잘 안 먹더라고.
응. 이미 튀어나온 거 어쩔 수가
그래서 미용실 가서 해.
그래서 미용실 가서 해라.
없어. <laughs>
역시 전문가는 달라.
아, 그치, 그치, 역시.
뭔가 안 묶어놔.
묶을 거야.
그치. 풀어, 풀어. 몸 풀어.
어, 왜 이네 왜? 가방 들고 다니 차에 놓고 오지 왜 들고 왔어? 어?
여자들은 가방 있어야 돼.
아니. 지금 그러니까.
근데 그러는 자기는 지금 가방 안 들고 있어.
아, 나 저기 있어.
근데 이네 저기 놓기에는 비싸다고 마음이 안 놓이고.
<laughs> 아, 그렇긴 해. 사람들 너무 왔다 갔다 너무.
나 그런 말 한 적 없을 때 해야겠네.
오, 잘 먹었다.
오, 인혁이!
인효 나이스. 나 이거 먹고
인혁 나이스!
분위기 오늘 잘해줘야 돼.
맞아. <laughs>
이네 가방 차에 넣을래?
아니, 나 진짜 괜찮아.
괜찮아?
그래도 그냥 앉아.
좀 이따 아니면 너네 카페 갔다 와.
응. 해?
그래, 빵 맛있어.
여기, 저기 좀 괜찮더라, 이내야. 나 이거, 이번 판만 찍어주고.
그래. 나 몸 풀고 있어.
그리고 나 한 명 쉬겠지 뭐. 바톤 터치하게.
어, 어?
춥겠다. 우리 못 서 있겠다, 여기 계속.
어?
추워서.
그치, 조금 쌀쌀하긴 해.
이내 변명.
이내 변명. 그러면서 빵을 하나. <laughs>
주현이 오늘 오전에 꽂혔다는데. 나이스.
주연이? 응? 요즘 두 번째야?
어.
어, 체력 좋아.
어, 나이스 주현.
나이스 컷.
나보고 해도 되냐고 막. 빨리 영지한테 연락해봐.
아, 그래서 급 잡혔구나?
응, 원래는 쟤는. 근데 주현이 오길 잘했지.
이내야, 적극적으로.
내가 그때.
<laughs> 어, 응? 어, 공 어딨어? 아.
근데
같이 운동해, 운동. 우와, 이내 유연하다. 나 적어도 안 돼.
근데 이게 여자들 진짜.
근데 내가
아니, 쭉 하고 가면 여기가 이렇게 나와. 나는 여기까지 하고. 내가 보기엔 약간 하는 거.
지윤이가 야구 뭐가 해가지고 안 풀고 싶대, 그냥.
응.
그래서 자고 일어났더니 이겼네. 이래.
몇 대 몇으로 끝났어?
아까 그대로 끝난 것 같아.
어?
오, 골대 맞았어.
골대 맞았어?
어, 골대 맞고 나왔어.
야, 이경우 좀 더 좀 봐줘라.
공격하라!
아, 영재 나이스.
아, 잘했어.
오늘 스토리 보고 힘씀 놀랐어. 지윤이 회사.
아, 자기네 회사.
점심시간 산책하고 앉아있는데.
근데 그건 좋겠다, 확실히.
아, 근데 그 좋은 하나도 회사 앞이라 생각하면.
가방에 올려놓고. 아니, 힘들어.
오! 오! 전환, 전환. 보돌이 가자! 오!
그만 할까?
보돌이!
마음에 안 드는.
<laughs> 마음에 안 든다고? <laughs>
벌써 힘든데?
기권하십니까?
걔 운동하고 왔어.
벌써? 아, 진짜? 체력 안 좋겠다, 그러면. 뭐, 헬스?
걔 체력하고 왔어.
아. 또! 이번에 민우가 넣었어. 오.
몇 분이야?
응? 지금 8분 찍혀. 근데 정각에서 몇 시인지 모르겠네?
그걸로 12분 보면 돼.
여기로? 어, 그래?
몇 시?
근데 그거 지금이 몇 시야? 지금?
응.
10분으로 끊을까?
아, 그럼 좀,
괜찮아?
어,
많이 아파? 괜찮아.
왜 목 맞았어?
<laughs> 이거 해.
어디에 맞은 거야?
어, 세다, 세.
저 사람들이 저 사람이 여기, 조심해.
출렁거리는 게 세다. 멍들겠다.
부딪히게.
그냥 내가 할게. <laughs> 하지 마.
저 사람 부딪히면서 이거 움직였어.
아니, V차서, 아.
그니까, 나 이렇게 출렁일 줄 몰랐네?
우리도 간혹 그러긴 해. 당하긴 해.
그니까, 다행이다. 눈에 안 그래서. 눈 위에 그래서.
다행이다.
눈에 그랬으면은,
진짜 자살나.
다들 안 보일 뻔. 여기 지금 여기랑 여기랑 헬스, 나 PT 받아.
진짜?
PT 끊었어? 아니, PT. 월 8회. 안 싸. 생각보다.
너네 동네로?
응, 서울대교야.
월 8회? 무슨 PT?
월 8회 주 2회로 해가지고 그냥 진짜 1대1이 될 수도 있고 1대4가 될 수도 있고 그룹 PT.
어. 어.
최대 4인까지만 해서.
아. 그룹 PT도 엄청 싸네, 그래도.
응. 어? 나 가격 얘기 안 했는데?
월 8회라며.
어.
그럼 엄청 싼 거지. 주 2회인데.
월 8회, 아니, 그러니까 월 8회 23만 원.
어.
조금 싸네.
착각했다. 월 8만 원으로 생각했어. 근데 23만 원도 싼 거야.
어, 완전 싼 거야.
어.
그 얘기 지연이한테 했더니, 아, 우리네도 분발해야 되겠다. 되게 싸네. 이래. <laughs>
거기는 또 학교 앞이고 이러니까.
어, 맞아. 학생들을 상대로 다. 내가 했을 때나 아니면 그때
지금 유영진 힘들어. 딱 봐도. 힘들어서 약간 설렁설렁 하잖아.
<laughs> 아까 2분 만에 힘들다 그랬어.
아, 그래?
<laughs>
근데 원래 처음에 시작하면 힘들어.
그러니까 그게 몸이 풀려야지 좀 편하지.
한 3쿼터 정도 때부터 좀 괜찮을까?
어,
막공하겠습니다.
민혁이
야,
진짜 고마워.
우리한텐 고맙지. 아무 대답 안 하는데.
민혁이 계속 다 얘기해줘. 뒤에 누구 있어? 옷? 아, 옷? 아.
어?
아.